3월 5일 열리는 UFC 285 시릴 가네와 존 존스의 헤비급 타이틀 매치에서 중요한 점을 생각해보자면 일단 타격 상황에서 존 존스와 가네는 둘 다 거리 싸움을 잘하는데 그럼에도 차이가 있다. 일단 가네는 in and out과 footwork로 자신만의 타격거리에서 싸운다. 하지만 존 존스는 키를 이용하여 거리를 유지하는데 oblique kick과 같은 길면서 직선의 빠른 킥을 활용한다. 하지만 빠른 풋워크를 가진 가네에게 효과가 있을지는 의문이다. 그라운드 상황에서는 가네는 은간우전에서 크게 함을 못쓰는 장면을 연출했다. 또한 존 존스는 엘리트 레슬러 출신으로서 가네에 비해 그라운드에서 이점이 있다고 생각한다. 마지막으로 체격적인 부분인데 존스는 라해에서는 큰 신장과 리치로 큰 이점이 있었지만 헤비급으로 월장하며 그러한 이점들이 사라짐과 동시에 자신과 비슷한 사이즈의 선수들과의 싸움에서 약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위기를 극복한다면 존스는 다시 한 번 더 위대한 평가를 받을 것이다.